당신 가족이 몇 명이요? 당신 가족이 몇 명 있어요? 라고 할 때는 gia đình anh có mấy người 이렇게 표현되는 거죠. 그 중에 gia đình 은 가족, gia đình anh 당신 가족, có 있다, mấy 몇 người 사람 명. Gia đình anh có mấy người? 몇몇 분이 anh có mấy gia đình 이렇게 표현해도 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. 이것은 한국어로 직역하면 당신에게 몇 가족이 있어요? 이렇게 해석되는 거죠. 언뜻 들었을 때 문제가 없어 보여서 왠지 이렇게 표현해도 될 것 같죠? 그런데 anh có mấy gia đình 라고 하면 틀립니다. 왜 그러냐면 한국어 가족이라는 개념과 베트남어 gia đình 이라는 개념이 범위가 조금 달라요. 어떻게 다르냐면 가족은 부모, 자식 등이 포함된 하나의 집합을 뜻할 수도 있고 또는 그 집합 안에 있는 한 명 한 명씩 한 식구 한 식구씩을 뜻하기도 하죠. 예를 들어서 내 가족이 같이 살고 있다. 즉 그 가족 안에 그 집 안에 네 명이 같이 살고 있다는 뜻으로도 해석되는 거죠. 그런데 베트남어 gia đình 이라는 개념은 부모, 자식 포함된 하나의 집합, 즉 한 family를 뜻하는 것뿐이지 그 안에 있는 한 식구 한 식구씩을 뜻하지 않습니다. 즉 gia đình 은 말 그대로 family예요. 가구예요. 그래서 anh có mấy gia đình 라고 하면 당신에게 몇 개의 family가 있나요? 가 되는 아주 이상한 뜻이 되는 거죠. 그래서 그렇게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.